퀴즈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퀴즈 정답 맞추신 분들께 선물.
신상훈도 있습니다. 김상욱과 신상훈 empty net 골!
안녕하세요. HL 안양 87번 조민호 선수 형 조민석입니다. 오늘 경기 일단 승리로 이끌어준 HL 안양 선수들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응원 와주신 HL 안양 팬분들, 그리고 오늘 조민호 어시스트상 시상식을 위해 참석해주신 가족들, 그리고 민호를 사랑해주시고 기억해 주시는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그 민호가 투병 생활을 할 때 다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링크장으로 돌아올 수 있게 도움을 주신 정몽원 회장님과 구단 관계자분들, 그리고 선수들의 그런 소중한 마음들과, 그리고 다시 링크장으로 돌아와서 선수들과 같이 시합을 뛰겠다는 결의를 갖고 있던, 그리고 자신이 회복을 하고 나서 유소년 엘리트 선수들에게 꼭 도움을 주고 싶다고 했던 그런 민호의 결의의 마음을 통해서 이 상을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1회로 시작을 하지만 이 상이 5년, 10년이 지나더라도 꾸준히 끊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할 것입니다. 이 시상식에 대한 의미가 퇴색되지 않도록 준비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을 수상한 신윤민 선수 그리고 김세혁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민호 그리고 한라 선수들 오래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김세혁 선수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
경기 너무 멋있었고요. 형들처럼 멋있는 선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년 시즌처럼 올해도 통합 우승하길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야, 고대가지.
네, 안녕하세요. 광성고등학교 23번 포워드 신윤민입니다. 대한민국의 아이스하키의 한 획을 그으신 조민호 선수를 기리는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첫 번째 수상자로 제가 받게 되었는데 이 상이 더 빛날 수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잘하겠습니다. 앞으로 조민호 선수처럼 플레이메이커로서 경기를 잘 풀어나가면서 볼도 넣고 어시스트 하면서 좋은 공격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를 이렇게까지 만들어주신 부모님, 코치님, 감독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제가 더 잘해서 좋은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좋은 아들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더 최선을 다하면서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중학교에서 뛰고 있는 75번 김세혁이라고 합니다. 조민호 선수 어시스트 상을 첫 번째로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던 건 저 혼자만이 아닌 동기, 후배, 선배님들이 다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고, 저희 감독님, 코치님 너무 감사드리고 이 상이 더 빛날 수 있게 노력하는 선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제가 왜 받았지? 아니면 쟤는 이게 상을 받을 애가 아닌 것 같은 애가 아닌 저래서 받았구나로 바뀔 수 있는 좋은 선수가 되도록 하고, 조민호 선수처럼 올 포인트, 모든 포인트가 높고 좋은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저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시고 픽업해주시는 저희 부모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뒤에서 항상 응원해주는 내 동생 규혁아 고마워.
안녕하세요. HL 안양 87번 조민호 선수형 조민석입니다. 뭐 제가 와서 승리했다기보다는 선수들이 잘 해주셔서 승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 민호가 원했던 거였고, 이제 건강해지고 나면 유소년 엘리트를 위해서 뭔가 조금 도와주고 싶다. 근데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했던 것들을 또 이제 김창문 부장님이나 또 친척 형인 그 김한성 감독님이랑 같이 상의했을 때 이런 취지가 좋겠다고 생각해서 준비를 했는데, 일단 끊이지 않게 의미를 잘 갖고 오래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민호가 항상 이제 주변 선수들한테 들었던 얘기가 주장이거나 나이가 많더라고 하더라도 항상 이렇게 동등하게 존중해주고 배려해줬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상패에도 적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나보다는 조금 주변 선수들이나 주변 친구들을 조금 더 배려하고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 재밌게 즐겁게 선수할 수 있는 훌륭한 선수로 자라기를 응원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But good job playing defense today.
일단 다들 수고들 많았고 일단 오랜만에 복귀해서 게임 뛴 저는 인겨 주겠습니다.
야, 양말. Extra bonus.
오늘 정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새해 첫 단추 잘 꼈으니까 계속 keep going해서 올해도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파이팅!